안녕, 난 또삐야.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준비했냐면 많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내가 서공예 시험을 어떻게 봤는지 시험 과정을 그대로 보여달라고 해서 내가 오늘 준비해봤어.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 따라와. Follow me. 안녕하세요. 가번호 5번입니다. 내 노래 시작해보세요. 마이크 들어. 아침에 눈을 뜨면 네 생각이 나.
화초에 꽃이 피어 네 생각이 나. Oh, oh, 내 취향은 아니지만 네가 좋아하는 그 노랫말 온종일 흥얼거려 네 생각이 나. Yeah. 어느새 내 주변의 모든 건 익숙한 향기로 너에게 물들어. Yeah. 화초에 꽃이 피어 네 생각이 나.
친구, 혹시 다른 장르의 노래도 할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습니다. 발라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지금처럼만 날 사랑해줘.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Oh, yeah. 내 모든 걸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 나는 들리지 않아. 넌 가끔은 자신이 없는 미래를 미안해하지마. 잊지 말아줘. 사랑해. 너와 함께라면 이젠 행복한 나를.
감사합니다. 친구 노래 배운 지 얼마나 됐어요? 저는 노래는 따로 배우지 않았고 제가 혼자 열심히 부르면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따로 배운 기간은 없습니다. 혼자 했구나. 지금 친구 생활기록 보니까 출석이 무단지각이 11번이나 있어요. 왜 이렇게 많아요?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제가 연습생 생활을 했어서 그때 부득이하게 학교랑 이게 협의가 안 돼서 무단지각을 어쩔 수 없이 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학교 정말 열심히 나가고 선생님과도 잘 지냈습니다. 정말 착실하게 학교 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생님. 연습생 생활하고 있는 거군요, 그럼. 네, 연습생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렇게 생각보다 시험은 빠르게 지나가고 노래도 길게 보지 않기 때문에 그런 실기만 잘 준비하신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질의응답도 약간 이 정도로 짧게만 한다는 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바이바이.